아, 여기 막걸리도 파는 것 같은데. 난 막걸리 먹을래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약간 지금 후회 중이에요. 그래서 더 아픈 것 같아, 지금.
아,
오, 멋진데. 아주 전문적해 보여.
많은데 너무?
어?
너무 많은데?
뭐 하는데?
너무 많은데?
좋지 뭐. 오늘의 하이볼. 그리고 그의 소맥. 오, 신중하다, 신중하다. 가자, 가요.
18호차까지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열차는 두 개의 열차를 하나로 연결해 운행하는 열차로 기관차가 연결돼 두 차 사이 오갈 수 없습니다. 승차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어?
보문산 메아리.
아, 보문산 메아리. 짜잔. 뿌이.
신기하다.
전화번호야?
010인데? 비밀번호가?
어. <laughs> 그러니까. 좋네. 예.
단호박을 뺐다.
<laughs>
있는 디스크.
아, 진짜?
너무 오래 해서 지루해 죽는.
<laughs> 지루했대?
어, 그 아이.
이게 뭐야?
이게 바로 현대.
아, 여기도 있어? 응.
이게 바로 그거임. 현대 예술의
<laughs> 현대 예술. <laughs>
기능 개선 및 모세혈관 활성화로 순환기 질환 통증 완화.
야, 이거 간판마다 안내 시간이
대박.
대사 기능 촉진으로 염분이나 노폐물 배출, 혈중 콜레스테롤 저하.
다른데? 아, 그래? 그래서 언제가? 봐봐, 여기는 11시야.
한밤중에 이런 거 하는 거임.
<laughs>
이런 거 해줘야지, 이런 거.
어, 야, 이거.
최단이.
야, 내가
<laughs> 이거 못 이긴다. 저진 못 이긴다, 이거.
니도 10년 동안 파쿠르를 연습했구나?
아,
미리 빼놓으라고.
맞아.
어제보다 좀 추운 것 같다?
추워. 날씨 좀 차가운데? 바람이 차가운데?
발 우리 좀 빨개진 거 아니야?
44도 돼 있었어, 여기. 여기 44도야, 44도. 어. 브이로그?
어.
아, 아마도. 하나 올리긴 했는데.
같이 해줘. 짜잔.
나 가방에 넣는데?
짜잔. 괜찮아.
따라란.
아, 못생기게 나왔어.
어?
이거 스캔하시면 안 됩니다.
어, 예.
자,
아!
어?
늘봉.
몽이!
오!
그 다음에, 아, 레이첼.
어? 레이첼?
꼬냥이 못생겼다.
짠,
아, 아이리스.
아이리스 무슨 일.
아, 신디.
아.
나 집에 신디 3장 있어, 지금.
<laughs> 아, 기다려,
아, 교환하실 분.
나는 교환해도 뭐, 고만고만.
기다려. 어, 뭐. 있나?
응. 옆에 다른 데 있음.
이거 여기다 좀 넣어놓을게.
응.
옆에 다른 데 있다고?
이따 들어가서 보게.
응.
아, 있네, 있네.
아, 정말.
<laughs>
왜 항상 아미보는 못생긴 애들만 나올까?
그러니까 예쁜 애들이 레어인 거임.
나 아미보 처음 해봐. 같이 열어볼까? 두 개 다 같이?
두 개 다 같이? 6장 동시에?
응, 6장 동시에.
기대되는데?
따라라란딴.
아, 어, 여울이다!
따라라란. 여울이! 여울이다.
아니, <laughs> 뭐, 얘는 항상
아니, 얘가 좀 예쁘, 귀엽게 생겼네.
여울이 근데 있는 애잖아.
있는 NPC야. 어?
론다. 론다도 반겨줘.
<laughs> 어? 얘 귀엽다.
레온이다.
아, 못생겼어.
왜 얘 그래도 나름 인기 있는 앤데.
왜 귀여워? 맞아.
가져, 그래.
<laughs>
아,
아, 뭐야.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오케이, 오케이.
밤티. 밤티래. 아!
어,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얘가 얘 약간 취향 특이하다.
쭈니, 쭈니, 쭈니.
어?
레베카.
레베카다. 이게 좀 괜찮아.
그거 나쁘지 않은데?
귀엽다. 어, 괜찮은데?
어.
응.
아,
대박.
너 좀 깡 성공.
어.
방송 나쁘지 않아.
보여줘, 보여줘.
어, 나 빼, 나 빼.
야, 이거 한 번에.
어.
여기 거꾸로라. 나와라. 됐다?
나 빼.
따라라란딴. 저의 위시는 이거예요.
짜잔.
나무요?
뭐야?
나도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나무.
맞아, 맞아.
나무 다음은 이거 버섯.
어, 다음은 버섯. 어, 야, 버섯도 귀엽다.
까볼게요.
보자.
다음에 까볼게요.
<laughs> 뭐야?
아, 이거 잘 안 까질 것 같긴 해.
안 뜯겨?
어. 가위 표시돼 있어.
아, 이거.
이거 절대 못 뜯을 듯?
다음에 얘나 얘.
그러니까. 아, 얘 귀엽다.
얘네는 상관없고 얘가 1순위.
어.
이거 식당 들어가서 가위로 깔게요.
들어가서 까볼게요. <laughs> 들어가서 까볼게요.
어. 이거 하나.
어?
아. 아.
꽃이야.
가위로 잘랐어?
동백.
이거다.
맞아. 그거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얘야.
이거 아니야? 아, 걔네.
이거야.
아, 맞네. 음.
이거 이분이 나오셨어. 아!
<laughs> 아, 근데 내가 이쪽에서 찍어가지고 아까 이거 뜯자마자 바로 좀 보였어.
잠깐만. 너무 설렌다. 이런 거 처음 사봐.
<laughs>
다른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야.
어? 어? 어, 2순위 괜찮아.
오, not bad, not bad.
이상. Not bad. 아, 이거 3등분 왜 있나 했는데 이거였어.
아, <laughs>
괜찮아, not bad. 1순위 얘네였지만, 1순위 얘였지만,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됐.
지금 저거
성심당 왔는데.
그런 건 나중에 자막으로 써. 그냥 이렇게 해서.
좋은 생각.
점 대기줄. 너무 길어요.
절대 못 기다려.
하고 우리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거 촬영하기 이런 느낌.
커피나 들고.
추워야. 커피 쭈쭈쭈 이런 거?
여자애들한테 입히고 싶은 그런 게 있는데.
응? 그래가지고 다이소 가서.